와요. 수영하러 갈 거예요. 근데 잠깐 갔다 왔는데 어떤 아저씨 세 명 앉아있고 어떤 아줌마 한 명 누워있어요. 야, 지금 여덟 시인데 무슨 일이 어떻게 된 거야? 나도 부지런했어. 눌러지? 플레이?
응?
녹화 누른 거야? 날씨가 좀만 좋았으면 좋았을 텐데.
맞아. 그래도 왔다는 게 중요하니까.
그래도 왔다는 게, 그죠?
그리고 내일부터는 하레입으로 이제 아침 식사하러 갈 거예요.
이제 밥 먹으러 가요. 한국 사람이 저는 국물 있어야 함. 아. 저희는 아침에 수영하고 밥 먹고 지금 씻고 메이크업했어. 어때? 오렌지. 오늘 컨셉은 오렌지야. 이 옷 입고 나갈 거야. 오늘은 좀 여기저기 아침부터 돌아다녀야 돼서 얘가 말씀드렸듯이 엄청 점, 점 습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오늘은 그냥 좀 편한 복장으로 쓰죠. 원피스도 갖고 왔는데 우리 내일 우리 미야코지마 섬이 있으니까 거기서 원피스를 써 제껴 입고요. 오늘은 그냥 좀 편한 느낌으로 진짜 이러고 돌아다닐 거예요. 어저께 길 가는데 어떤 양아치 같은 애들이 토모랑 나보고 ギャル 그랬는데 ギャルじゃねえし 입고 싶다と思ってんのバカ 네. 외출했고요.
우리 이제 아메리칸 빌리지라고 그 약간 놀이동산은 아닌데 아메리카처럼 생긴 그런 쇼핑몰? 모르겠어요. 어쨌든 오키나와지만 아메리카처럼 생긴 그런 어, 타운으로 왔습니다. 뭐 여기가 바닷가 근처인가? 어쨌든 모르겠지만은 바다 냄새가 좀 나는 것 같고 진짜 여기 미국 같아요. 미국을 안 가봐서 모르겠지만 그래도 미국 같아요. 아, 지금 수영장 들어갔었으면 우리 진짜.
지금 수영장 타임인데.
그치. 날씨가 이렇게 될줄 몰랐지.
네, 그러네.
아, 장난 아니다. 햇빛.
아,
차. 피카츄.
피카츄.
주차장을 넘어가보자. 구름 있는 쪽으로다가 이쪽으로 가볼까? 구름이란다. 그 카게가 뭐지?
그림자.
어, 맞아. 그래서 언니 지금 우리가 미국으로 왔는데 처음으로 미국으로 온 소감이 어떠세요?
네. 굉장히 I'm fine thank you한 느낌이고요.
네.
더워요.
<laughs> 근데 약간 바다 냄새 나지 않아?
완전 나.
그지?
밑에 바로 뭔가 있는 것 같아.
바다 근처인가 봐, 여기가.
오줌 내려와요.
다녀오세요. 이때라시아. 와, 진짜 미국 같아. 미국은 못 가봤지만 분위기가 달라. 여긴 진짜 일본이 아니야. 여기 있는 사람들도 미국인이 더 많은 것 같아. 여기는 그 유에스 dollars 사용 가능한 걸로 알아요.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우리는 오키나와보다 미국이 더 낫다. 우리 미국 가면 난리 나겠다. 너무 예쁘다 여기.
여기 완전 내가 너무 사랑하는 느낌인데? 맙소사.
아, 어, 음. 동영상이시고요. 사진도 찍어드릴게요. 야, 잘 어울린다. What the fuck? 야, 미쳤다리. 너무 예뻐. 영화 찍는 것 같아. 여긴 다시 또 와야지 뭐.
미친 것 같아요, 여러분들.
와, 그림이야. 그냥 막, 막 찍어도 그림이야. 이거 어떻게 된 거야? 너무 예뻐. 응. 아, 진짜 눈이 부셔서 못 보는 게 한 개야. 아, 세상에. 어우, 씨.
Holy moly.
また一人で泣いているね。震えた声が頬を濡らして誰に言っても無駄だったね。思い出すなら消してしまえとね。
대박. 와. 대박.
우와. 저녁 먹으러 왔다야. 안녕. 이거 스테이크, sirloin 스테이크 하고 이 shrimp, baked shrimp 이거 시켰어. And Coca-Cola.
와. 우마. 와, 너무 맛있다.
껍데기까지 너무 맛있다.
어. 어, 진짜 껍데기 맛있어. 사실 저는 medium rare. Rare.
난 medium.
야. 전 약간 피가 보이는 게 좋아요. 너무 맛있어요. 이거 뭐 완벽한 하루였다.
그래, 완벽하다. 오늘 근데 너무 좋았었어, 생각보다.
응. 그만.